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가운데 헤벨이라고 하는 겐 사람이 동족을 떠나 게데스 부근에 있는 사아나님 상수리 나무 곁에 장막을 치고 살았다. 시스라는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으로 올라갔다는 소식을 전하여 듣고 그의 전 병력 곧 구백 대의 철병거와 그가 거느린 온 군대를 이방인의 땅 하로셋에서 기손 강가로 불러 모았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하였다. 자, 가십시오. 오늘이 바로 주님께서 시스라를 장군님의 손에 넘겨주신 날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그대 앞에 서서 싸우러 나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바락은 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다볼산에서 쳐내려갔다. 주님께서 시스라와 그가 거느린 모든 철병거와 온 군대를 바락 앞에서 칼날에 패하게 하시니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뛰어 도망쳤다. 바락은 그 병거들과 군대를 이방인의 땅 하로셋에까지 뒤쫓았다. 시스라의 온 군대는 칼날에 쓰러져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 그러자 시스라는 뛰어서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으로 도망쳤다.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가문과는 서로 가깝게 지내는 사이였기 때문이다. 야엘이 나아가 시스라를 맞으며 들어오십시오. 높으신 어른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두려워하실 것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시스라가 그의 장막으로 들어오자 야엘이 그를 이불로 덮어주었다. 내가 목이 마르니 물 좀 마시게 하여 주시오. 하고 시스라가 간절히 청하자 야엘이 우유가 든 가죽 부대를 열어 마시게 하고는 다시 그를 덮어주었다. 시스라가 그에게 장막 어귀에 서 있다가 만약 누가 와서 여기에 낯선 사람이 있느냐고 묻거든 없다고 대답하여 주시오 하고 부탁하였다. 시스라는 지쳐서 깊이 잠이 들었다. 헤벨의 아내 야엘은 장막 말뚝을 가져와서 망치를 손에 들고 가만히 그에게 다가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았다. 그 말뚝이 관자놀이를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죽었다. 바로 그때 바락이 시스라를 뒤쫓고 있었다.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으며 그에게 말하였다. 어서 들어가십시오. 장군께서 찾고 계신 사람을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락이 그의 장막으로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죽어 쓰러져 있고 그의 관자놀이에는 말뚝이 박혀 있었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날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가나안 왕 야빈을 굴복시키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점점 더 강력하게 가나안 왕 야빈을 억압하였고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멸망시켰다. 시스라는 바락이 대군을 이끌고 다볼산으로 올라갔다는 소식을 듣고 곧장 조치를 취했습니다.
구백 대의 철병거를 포함한 그의 전 병력을 그가 거하던 하로셋 학고임에서 기손 강가로 이동시킨 것입니다. 시스라는 별 어려움 없이 바락과 드보라 군대를 물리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시스라 조치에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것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사 드보라는 정확한 전쟁의 시점에서 일어나서 진격하라고 바락에게 전쟁을 위임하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전쟁을 승리로 이끈 것은 바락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주님께서 시스라와 그가 거느린 모든 철병거와 온 군대를 바락 앞에서 칼날에 패하게 하시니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뛰어 도망쳤다. 하나님께서 시스라의 병거와 군대를 바락 앞에서 혼란에 빠뜨리셨습니다. 전장의 승패는 여호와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락의 반응을 우리가 한번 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바락은 그 병거들과 군대를 이방인의 땅 하로셋에까지 뒤쫓았습니다. 바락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끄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도망치는 시스라 군대에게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그들을 뒤쫓다가 상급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바로 그때의 바락이 시스라를 뒤쫓고 있었다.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으며 그에게 말하였다. 어서 들어가십시오. 장군께서 찾고 계신 사람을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락이 그의 장막으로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죽어 쓰러졌고 그의 관자놀이에는 말뚝이 박혀 있었다. 야엘이라는 이방 여인이 시스라를 죽인 것입니다. 여호와는 분명히 시스라를 바락 손에 맡겼지만 드보라의 예언처럼 그 영광이 야엘에게 넘겨졌습니다. 바락은 이 사실을 눈으로 보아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사들의 영적 인식 능력의 수준은 이 정도였습니다. 눈으로 보아야 믿을 수 있을 정도로 낮아져 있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당시 이 큰 영광을 차지한 사람이 야엘이라는 것입니다. 야엘은 소외계층인 이방인, 여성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락의 임무는 당시 소외계층인 이방인 여성에도, 여성도 행할 수 있는 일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삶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드보라와 야엘이 아니라 바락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모습을 드보라나 야엘보다는 바락에게 더 가깝기 때문입니다. 보아야 믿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오늘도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저함 없이 믿음을 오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분의 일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엉켜있는 문제 속에서도 주님의 일하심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십시오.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하실 줄 알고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의 눈을 밝혀주셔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비추시는 주님의 따스한 빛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문제들 우리 앞에 산적해 있지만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적용과 제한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 들리는 것에 너무 쉽게 마음을 빼앗겨 버립니다. 어, 영상 속에 매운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을 보게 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입에 침에 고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려운 상황이 예상되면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벌써 겁을 먹고 있습니다. 주님을 체험했더라도 이 두려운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리게 된다면, 그것에 압도당하게 된다면 믿음이고 뭐고 다 버리고 눈부터 가리고 도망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에게 뒷걸음질 치고 싶은 두려운 상황이 우리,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만큼은 눈 딱 감으시고 두려움 앞에서 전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려움 앞으로 나아가면 다 잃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주님이 주는 놀라운 평안함을 맛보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두려움 앞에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